벌써 이혼한 지가 오 년이나 더 되어 가는군요. 철없게도 남들보다 젊은 나이에 사고를 쳐서 결혼을 좀 일찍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가장의 책임감으로 어떻게든 잘 이끌어가 보려고 노력했는데 난데없이 처제가 나타나면서 제 결혼 생활이 뒤틀려 버리게 되었네요. 원치 않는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처제도 적당한 데서 멈출 줄을 몰라 결국 아내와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다 보니 속도 위반을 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처와 철없이 사랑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당시에 전처를 향한 마음은 진심이었고 처제가 저희 앞에 나타났을 때도 저는 전처를 진정 사랑했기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거죠. 아무튼 결혼 당시에는 참 눈치가 많이 보였습니다. 처가에 갈 때마다 기가 팍 죽어서 가야 했죠. 그도 그럴 것이 저도 어렸지만 전처는 저보다도 나이가 어렸으니 말입니다. 처가에서는 전처가 공부도 잘하고 좋은 대학 나와서 이것저것 투자를 많이 했는데 정작 취직도 하기 전에 애엄마가 되어버렸으니 말이지요. 그나마 그래도 큰 소리 칠 수 있었던 건 저희 집에 돈이 조금 있었다는 거죠. 저희 아버지께서 그래도 이제 아빠가 되는데 너 학교며 성적이며 보아하니 좋은데 취직하기는 글렀고 뭐 카페라도 하나 차려줄 테니까 그거나 열심히 운영해보라 하셨지요. 그런데 정말 불행 중 다행인지 제가 사업에는 조금 소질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사업이 상상 이상으로 잘 되기 시작했고 제가 제 손에 떨어지는 수입이 조금 넉넉해지면서부터는 처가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게 되었지요. 아무튼 사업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니 저는 기세를 몰아서 이 호점 오픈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도 아직 서른이 채 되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 자만심도 조금 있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도 진짜 하늘이 도왔는지 처음에는 가게가 잘 안 되고 반응도 없어서 큰일 났구나 싶었는데 근처에 뭐 이런저런 게 들어오면서 이 호점도 순식간에 매출이 오르게 되었지요. 사업 이야기는 대충하고 아무튼 전처한테는 당시에 아직 대학을 졸업하지 않은 세 살 아래의 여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저도 집에서는 외동이고 처제가 애교도 많고 귀염 떠는 성격이라 그런지 처제를 제 여동생처럼 대해주고 잘 지냈습니다. 처제가 제 가게에 자주 놀러오기도 했지요. 남자친구라고 하나 생기면 가끔씩 데려와서 저한테 인사를 시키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저도 처제한테 커피값만 내주는 게 아니라 용투도 누득하게 챙겨주고 아니면 기세워주려고 좋은 데 데려가서 밥도 먹이고 그랬습니다. 전처는 취직을 하고 싶어 했지만 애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전업주부가 되었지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전처가 육아 스트레스나 뭐 자기 꿈을 포기했네 어쩌네 하는 스트레스로 저한테 짜증을 내거나 투닥거리 한 적이 몇 번 있지는 않았고 대충 잘 지내고 있던 시기였지요. 그런데 장인의 건강이 나빠지면서부터 모든 일이 꼬이고 말았습니다. 전처랑 아이가 생겨서 결혼해야겠다고 찾아갔을 때는 당장 마당에 있는 나무를 뽑아다가 저를 묶어놓을 기세로 성질을 부리시던 분이셨는데 그만큼 건강하던 분한테 암이 발병한 겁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히 초기에 발견이 되었다는 거죠. 게다가 검진 또한 제 소개로 갔기 때문에 한참 기가 살았네요. 아무튼 치료도 잘 되었는데 장인이 이제는 공기 좋은 곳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다고 시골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두 분이 시골로 내려가신 건 좋지만 처제가 아직 장인 장모댁에서 같이 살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처제가 독립할 때까지만 같이 지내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신 겁니다. 첫째 애엄마 만들어서 날개도 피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둘째 잠깐 도와달라는 거 그 정도 부탁도 못 들어주나 하는데 말문이 턱 막히더군요. 그나마 처제가 그동안 저한테 잘했고 애교도 많고 전처랑도 우애가 좋았기에 별일이 있겠나 싶어서 그러겠다 했습니다. 아내한테 잘하기로 했던 다짐도 있다 보니 돈 좀 번다고 거만 떨지 않고 겸손해야 한다는 생각도 갖고 있던 차였지요. 신혼집도 저희 부모님 덕분에 방 세 개짜리 신축에 화장실도 두 개짜리라서 같이 지내는데 크나큰 어려움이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처제가 들어와 살게 되니 여간 불편한 게 많더라고요. 전처랑 단둘이 즐거운 시간 좀 보낼라 치면 괜히 인기척이 더 느껴지는 것 같고 소리가 새어나갈까 조심조심해야 했고요. 거기에 더불어 저도 집에서는 트렁크만 입고 편하게 다니는 게 좋은데 복장 또한 신경이 쓰였지요. 자매다 보니 둘이 싸우기도 엄청 싸우더군요. 사소한 것들로 싸워서 제가 딱히 개입할 필요도 없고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저 때문에 둘이 싸우기 시작한 겁니다. 이유가 뭔가 하고 들어봤더니 처제가 사실 집에서는 옷을 한 줌도 안 되는 걸 입고 있는답니다. 그 편이 편하니까요. 저도 이해가 되는 게 저 역시 집에서는 편하게 입고 있는 게 좋다는 주의였으니까요. 그런데 전처는 그게 못마땅했던 겁니다. 저는 사실 처제를 딱히 여자로 의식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외동인 저한테는 애교 많은 여동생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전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직 혈기왕성한 나이에 형부가 집에 있는데 어떻게 그런 옷 같지도 않은 옷으로 겨우 가리고만 있을 생각을 하냐고 싸우고 있더라고요. 저는 뭘 입은 들었더냐며 처제 편을 들어줬지요.
아내 편을 들지 않은 이유는 저 또한 집에서 트렁크 하나만 입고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내는 제 이유도 듣지 않고서는 아주 둘 다 미쳤다면서 성질을 부리기 시작했지요. 아무튼 그날은 그렇게 하고 결국 결과는 나지 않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당연히 복장도 처제나 저나 둘 다 조심할 수밖에 없었지요. 어쨌든 실질적 집에서 가장 파워가 센 사람은 아내였으니 말이지요. 그런데 전처가 그날을 기점으로 엄청 사소한 걸로 화를 내고 그러기 시작한 겁니다. 사건의 발단은 솔직히 자세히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별것도 아닌 일이었는데 둘이 자존심 세우다가 언성이 높아지고 싸움까지 이어지게 되었지요. 그러다 보니 저도 열이 받아서 그랬나 방문을 부서질 기세로 쾅 하고 닫고는 그 길로 핸드폰만 들고 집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서 혼자 소주랑 맥주랑 섞어서 마시면서 기분을 풀고 있는데 처제한테서 전화가 한 통 오더군요. 무슨 일로 전화를 했나 받아봤더니 처제가 열받은 아내도 자기한테 아이를 맡기고 나갔다고 하는 겁니다. 집안 분위기 때문에 처제가 아이 좀 대신 케어를 해주려고 했는데 아무리 해도 울음을 그치지 않아서 전화를 한 거라고 하더군요. 아내는 전화를 안 받는다고 하고요. 아내는 아무래도 집에 안 돌아올 분위기라고 생각해서 저도 그럼 술이나 진탕 마시자 하고는 편의점에 있는 술이란 술은 전부 싹 다 사가지고 집으로 갔습니다. 애는 처제 말대로 앙앙 울고 있고 처제는 애를 들쳐 업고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고 아무튼 애를 제가 어떻게 어떻게 재우고 나서 거실로 나왔습니다. 둘 다 서로 경황이 없어서 몰랐는데 처제가 언니도 나갔고 저도 나가서 집이 비어있다고 해서 편하게 있는다고 별것도 안 입고 선 민망하게 있더라고요. 둘 다 눈치를 채지 못했던 상황이었고 이윽고 처제가 그 상황을 눈치를 채고 후다닥 방으로 도망가듯 들어갔습니다. 괜히 제 시선이 향한 곳 때문에 더 분위기가 그래졌나 싶었는데 조금밖에 안 마시긴 했지만 술 기운도 있고 해서 그냥 술이나 더 마시다가 기분 좋게 잠이나 들자는 생각이었지요. 그래서 편의점에 사온 술에다가 간단한 데워 먹는 안주거리 꺼내서 저 혼자 나름 술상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다 차려놓으니 다시 아내가 원하던 대로 꽁꽁 싸매고 있는 처제가 나타나서는 형부 저도 옆에서 같이 마셔도 돼요? 하고 묻길래 그러라고 했지요. 어차피 혼자 다 마시기에는 조금 넉넉하게 사오기도 했으니 말입니다. 같이 술 한잔 나누고 있는데 처제가 자신의 언니지만 제 편을 들면서 욕도 해주고 제 기분을 많이 헤아려 주더라고요. 그래도 처제가 가족이라고 언니 편을 들어주는데 솔직히 반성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처제랑은 한참 늦게까지 술을 마시다가 자러 갔고 그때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돼서야 아내가 들어왔지요.
처제가 제 기분도 많이 달래줬고 저도 더 자존심 부려봐야 뭐가 있겠나 싶어서 아내랑은 그날 화해하고 풀었습니다. 아무튼 처제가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새로 생겼어요. 매번 하는 것처럼 제가 일하는 가게로 데리고 와서 남자친구 소개도 시켜주고 저랑 같이 나가서 밥도 함께하고 그랬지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남자친구란 자식이 사실 처제랑은 진심으로 만나고 싶었던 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 하루만 재밌게 보내고 싶었던 겁니다. 처제는 그런 것도 모르고 형부인 저한테 인사도 시켰고 했으니 자기랑 본격적으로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믿었는지 그 자식한테 모든 걸 허락해버린 상황이었고요. 집에 와서 세상이 무너진 듯 울고 있는 처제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짠하더군요. 제 아들 녀석도 처제가 울어서 슬픈지 같이 울고 있고 그래서 그때 처제 달래준다고 노력 많이 했지요. 처제가 한 일주일 정도를 앓아 누웠는데 제가 처제 데리고 나가서 명품 선물도 하나 해주고 한 끼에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밥도 사주고 했습니다. 좋은 거 받고 맛있는 거 먹고 기운 좀 차리라고 말이지요. 그런 거 다 소용없었고 저녁에 술 한잔 같이 마셔주니 그제서야 처제가 마음을 추스르더군요. 그런데 처제가 술이 좀 들어가고 나서는 세상에 형부 같은 남자들만 있는 줄 알았다. 형부는 참 믿음직스럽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언젠가부터 자연스럽게 제 호칭이 형부에서 오빠가 되더군요. 그날을 기점으로 처제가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전에 집에 단둘이 있을 때 봤던 그런 옷들만 골라서 입고 아내가 안 볼 때면 식탁 밑으로 제 발을 툭툭 건드리면서 장난이라는 듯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낸다든지 아랫입술을 깨물고 저를 쳐다본다든지 하면서 말이지요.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작정을 한 건지 제가 티비를 보고 있으면 제 옆에 앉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맨 끝쪽 자리에 앉으면 아예 팔 기대는 부분 그쪽 있잖아요. 그쪽에 걸터 앉아서 저랑 그렇게 붙어 있으려고 하는 겁니다. 하다 하다 안 되겠다 싶어서 처제한테 시간 좀 내달라고 한 다음에 처제한테 왜 그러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처제가 깔깔 웃으면서 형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하고 장난스럽게 받아치는 겁니다. 제 얼굴이 다 화끈해지더군요. 제가 과민 반응을 했나 싶고 처제 딴에는 정말 별것도 아니었을 텐데 제가 괜히 오버해서 받아들인 건가 싶었지요. 같이 술을 한두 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처제는 아직도 그 남자가 그리워서 죽겠나 보더라고요. 정말 자기 인생에 그렇게 좋아해본 남자는 없는 것 같다며 자기를 갖고 놀아도 되니까 그냥 자기 옆에만 있어주면 좋겠다. 뭐 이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길래 처제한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딱 잘난 못을 박아줬습니다. 그러니 아주 서럽게 울기 시작하더군요.
차라리 울 만큼 울게 내버려두는 게 맞겠다 싶어서 한참을 내버려뒀네요. 제 예상대로 한참을 내버려두니 처제도 지쳐버린 건지 아니면 더 이상 흐를 눈물이 없는 건지 이내 그치더군요. 처제가 조금 추스른 듯해 보이길래 술 떠 마시게 해도 좋은 꼴 못 보겠다 싶어서 처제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내가 처제 잘 좀 달래주고 오래서 다녀온 건데 집에 오니 아내는 세상 모르고 자고 있더라고요. 처제한테 나도 이만 자야겠다고 말하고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처제가 잠깐만 도와달랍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방으로 들어서던 몸을 돌려 처제 쪽으로 향했는데 처제가 냅다 저를 끌어안더군요. 머리가 너무 뜨거워서 식히고 싶다고 잠깐만 이렇게 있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처제가 기댄 제 어깨에 뜨거운 눈물이 느껴질 정도로 한참 슬프게 눈물을 흘리던 처제였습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뭐 무슨 일이 있던 게 아니에요. 한참을 둘이 아무 말도 없이 그렇게 끌어안은 상태로 서 있었지요. 그런데 조만간 문이 벌컥 열리더니 아내가 일그러진 표정으로 내가 이럴 줄 알았다면서 처제와 제가 부둥켜 안고 있는 그 상황을 들켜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늘에 맹세코 아무 일도 없었는데 아내는 막무가내로 나오더군요. 둘이 그럴 줄 알았다면서 있는 대로 성질을 내는데 무슨 일인가 하니 일전에 제가 아내와 대판 싸우고 처제와 둘이 술 마셨던 그날 있잖아요. 그때부터 아내가 의심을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제가 사실 집에서 술을 마시는 법이 없는데 그날따라 집에 빈 술병이 한두 병이 아니었으니 말이지요. 집안일은 아내 몫이기도 했고 저도 술이 너무 취해서 뒷정리를 안 하고 잤는데 딱 봐도 그날 저랑 처제랑 단둘이서 술을 엄청나게 많이 마신 거 알게 되었던 거고요. 아내가 아침에 들어오면서 제 사과는 받았지만 내심 그날부터 아내는 괜히 처제랑 저랑 같이 술을 잔뜩 마시고 말 못할 비밀을 간직하게 된 것이고 그 뒤로부터도 둘이서 계속 뭐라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 그러던 와중에 아무리 해도 사실 처제랑 저 사이에는 뭐 별게 없었으니 들킬 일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잘 넘어가는가 했는데 한동안 처제가 그 남자한테 차이고 저한테 끼를 부리거나 이상한 행동을 했던 적이 있지 않다 했잖아요. 그때 아내가 다시금 그동안은 들킬 걸 우려해서 저희가 조심했던 거고 아내 딴에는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 괜찮겠지 싶어서 다시 자기를 두고 처제랑 제가 붙어먹고 기만을 하고 있었던 거라 생각했나 봅니다. 그러던 와중에 또 좀처럼 빈틈이 없다가 이번에 아내가 먼저 저한테 처제 좀 달래주고 오라 그렇게 함정을 파놓고 자는 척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던 겁니다. 자기가 집에서 자고 있으면 저랑 처제랑 그 자리에서 뭐라도 할 줄 알았나 봅니다.
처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아내 머릿속에는 이미 저는 처제와 선을 넘을 대로 넘은 남편이 되어 있더군요. 솔직히 더 설명할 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지요. 시골로 내려간 장인 장모도 엄청 열이 받아서는 내 딸을 맡긴 거지 한 명을 더 준 게 아니었다 하면서 아내가 했던 말은 거의 기정사실이 되어 있더군요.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고 아내는 물론이고 처제까지 같이 제 곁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냥 결혼 생활했던 기간만큼 해서 위자료 주고 아이는 제가 데려오는 걸로 해서 길게 끌지 않고 끝냈지요. 처제는 일말의 책임을 느끼는 건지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곤 합니다. 애초에 이렇게 된 게 자기의 책임이 크다며 그 사실을 통감하고 있던 처제였기에 저한테 더 잘하려고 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제 처제도 서른이 다 돼가는데 남자친구를 따로 만들지 않고 있어요. 제가 쉬는 날이면 회사도 휴가 내고 저희 집으로 찾아옵니다. 집안일 좀 거들어주겠다고요. 처제가 쉬는 날이면 저 외롭지 않게 해주겠다며 제 가게로 오거나 집으로 찾아옵니다. 같이 시간 보내자고요. 이렇게 마음 써주는 처제가 고맙긴 하지만 처제도 알아줬으면 하네요. 이제 우리 두 사람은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얽혀서 난될 사람들이라는 걸 말입니다. 감사합니다.